안녕하세요, 도읽남입니다. 영상 촬영한 현재 시간은 구월 사일 수요일이고요. 오전 열 시 사십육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다른 사기꾼들과 다르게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공개할게요. 자, 날짜 잘 보세요. 구월 이일 실시간 타점 잡아드렸던 이 알파쿼크인데요. 자, 정확하게 단기 급등 쏘면서 십이 퍼센트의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알파쿼크 수익 챙겨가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는 이렇게 단기 급등 나올 코인들 실시간으로 매수 타점 전부 잡아드렸습니다. 어, 여러분들께서 딱 이틀 전에만 정보방 들어와서 제가 직접 드리는 타점 무조건 따라만 했어도 충분히 챙길 수 있는 수익률들인 겁니다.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 통해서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요. 자, 돈 준다고 해도 안 받습니다. 자, 그러니까 제발 좀 수익 인증도 못하는 사기꾼들한테 낚이지 마시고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 편하게 들어오셔서 제가 잡아드리는 타점들이 실제로 이렇게 급등을 쏘는지 안 쏘는지 구경이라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또 이런 단기 급등을 노려볼 코인 바로 에이브입니다. 자, 영상에서는 제가 항상 쉽고 짧게 이 핵심만 짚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지금 이 에이브 같은 경우에는 업비트나 뭐 빗썸 수많은 코인들 중에서 이 꾸준하게 이 상승 추세가 이어오고 있는 몇 안 되는 코인인데요. 자, 이 지난달이었죠. 에이브 같은 경우에는 이 팔월 중순에서 말경 이 parallel 채널 상단부 저항을 맞고 건강한 조정이 나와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조정이 나올 때마다 바로 아래쪽 여기 이 해당 매물대죠. 이 부분 지지에 안착을 해주면서 다시금 재차 반등이 나왔지만 이 어제 전체적인 시장이 큰 조정을 받아 장대 음봉이 이렇게 출현을 했는데요. 자, 이 에이브 말고도 대부분 많은 코인들 또한 매물대 또는 뭐 이동평균선들 이런 지지를 다 깨고 큰 하락이 나왔지만 이 에이브의 경우 정확하게 단기 주요 매물대에 이 지지에 안착을 하면서 이 추가 하락을 방어를 해준 모습이 뚜렷하게 나왔기 때문에 이 반발 매수세가 들어오는 바로 지금의 자리가 이 단기 반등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아직까지 전체적으로 회복을 하지 못한 시장이긴 하지만 이 단번에 상승세로 이 시장이 전환되지 않는다라고 할지라도 앞서 말씀드렸던 단서들을 토대로 이 기술적인 반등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지금의 자리는 이 채널 상단부까지의 추가적인 반등을 다시 한번 노려보기 매우 좋은 타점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가격대를 기준으로 보더라도 자, 보시다시피 이십 퍼센트 이상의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엄청난 기회의 매수점이 되는 거죠. 자, 바로 이러한 코인들을 제때 매수할 줄 알아야 되고요. 반대로 제때 매도할 줄도 알아야만 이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알파쿼크 단 한 종목만으로 십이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단번에 챙겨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에 대한 모든 타점들과 이러한 시장 대응법들 전부 실시간으로 제가 직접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 통해서 누구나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지금이라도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고요. 자, 정말로 제 모든 것을 걸고 여러분들한테 돈 절대 안 받습니다. 십 원 한 장 안 받아요. 백 퍼센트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의 구독 그리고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이 에이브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코인은 도읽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